남자였다니. 난 일어서서 오줌을 싸본 적이 없어.
진짜 신기한 노릇이다.
내가 맘만 먹으면 석현 아빠랑 민지 아빠 꼬시는 건 십 초 안에도 다 해요.
십 초 길다야.
오 초씩 해가지고서 십 초면 충분해.
그래서 내가 이번에 콱 물었잖아. 아나콘다처럼.
그 목소리부터 바꿔.
이 목소리가 매력적이래.
우리끼리 있는데 그냥 편하게 해.
그럴까? 오랜만에 족구나러 갈래?
아, 아 형님. 아, 내가 자기랑만 있으면 자꾸 이러잖아. 어, 정말 이러다가 내가 캐러 엄마한테까지 들킬까봐 무서워 죽겠어 정말.
왜 자꾸 캐런마 똥꼬 막 빠는 거야? 냄새도 안 나는 똥 냄새.
똥꾸라니. 똥꾸가 뭔 말이니 자기야. 천박하게 애썰.
너는 맨솔만 좋아하잖아. 애솔도 좋아하는구나?
참, 맨솔 얘기는 또 왜 해? 난 갈아탄 지 오래야 요즘.
덕수는 참 좋아했어, 맨솔 and 애솔. 어렸을 때부터.
덕수라니. 덕수라니! 덕수라니 이름 꺼내지 마. 걔 죽었어.
네가 죽였잖아.
우리 김 원장님이 제대로 처리.